잘랐어, 잘 잘랐어.
사 분 남았네. 내가
착지까지. 할 거 다 해줬다. 진짜 십 점까지 먹어줬잖아.
어.
하나,
이건 착지가 안 돼. 되네?
그냥 두 바퀴 돈 거나 한 바퀴하고 착지랑 뭐가 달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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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안 나오네. 아이씨.
우리 태호가 달라졌어.
짐승은 아니야 이제.
하는 짓이 짐승이어서 문제. <laughs>
똑똑한 짐승.
발, 발 안 고친 거야.
공부하는 짐승.
지혜도 다니는 짐승.
지성 달린 짐승.
으흐.
아, 아 이건 이거는 괜찮아.
아, 이거 이거 생각보다 많이 죽어 근데. 이게 뭔가 어이없이 갑자기 앞에서 툭 튀어나와가지고 앞바퀴 들리면서.
깍두기 오야. 오야 아닌데?
어?
샴푸실 이쪽, 이쪽,
아니야.
아니, 기다렸어 사람이.
야, 근데 뭔가 좀, 좀 그냥 그나마 좋은데?
이쪽으로.
네, 잠깐 멈췄다 다시. 타임 개좋아.
아주 좋아요. 자, 이거 딱, 아하!
내가 왔어.
뺄 건데 이씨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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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빠르게 빠르게.
한 바퀴 돌고. 아니야. 아, 뭐야.
아니, 여기서 돌아야 된다고 원래.
왜 이상하게 시켜.
눈 떠.
아니, 그냥 꾹 있으면 되잖아.
알아 알아. 꾹 누르면 한 바퀴 도는 거야.
응.
아니, 멋진 모습을 봐야지.
그러니까.
한 바퀴. 바로 가자. 쭉쭉쭉쭉.
가자.
한 바퀴. 베스트 바퀴.
너 두 바퀴야.
<laughs>
나는 올리는데 두상도 예쁘고
오.
아니,
머리숱도 많고.
오.
아, 진짜 한꺼번에 몇 명 머리 자른 게 많아.
아.
와, 씨.
머리가 좀
흠.
응, 다 됐어요.
젠장, 믿고 있었다구.
어. 아, 찍고 있었어, 그렇게?
어.
아, 그렇게 찍고 있던 거야?
어. 요. 좀 사람 됐네. <laughs> 너무 가깝다.
일찍.
이게 구독자 칠십 명의 비디오.
네, 인증. 아니, 지금.